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강신업 변호사입니다. 오늘 2025년 6월 3일인데요. 이제 대선의 서막이 올랐습니다. 지금 이제 사전투표율이 지난 대선 때보다 한 2%가 낮습니다. 이 사전투표율이 높다는 것은 이 좌파가 유리하다는 거로 볼 수가 있는데요. 첫날은 사전투표율이 엄청 높았지만 이튿날 뚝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아마 첫날은 이 좌파들이 대거 몰려나갔다고 봐야 되는데, 중도층하고 보수는 오히려 안 나갔다는 얘기가 됩니다. 저번보다도. 그래서 결국은 오늘 투표율이 중요한데, 저번에 대선 투표율은 77% 정도 됐습니다. 77%. 그 중에서 사전투표가 약 36, 7% 됐고요. 그리고 본투표가 40% 정도 됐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지난번보다 사전투표율이 약 2% 떨어졌습니다. 그러면 본투표에서 77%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한 43% 정도 하면 77%가 되는 거고요. 본투표 43% 정도 하면 저번 대선 투표율이 나오는 거죠. 근데 지금 분석하기로는 본투표에서 45% 이상이 나오면, 45% 이상이 나오면 김문수 후보가 승리하고 유리하고, 그렇지 않으면 이재명이 유리하다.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본투표율에 달렸다. 그러니까 투표율이 관건이다. 라는 얘기 계속 나옵니다. 결국 뭐 지지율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여론조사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은 하나의 추측이죠. 말 그대로 추측일 뿐입니다. 근데 여론조사가 요새 뭐 정확하다고는 하지만 어떤 경우는 여론조사가 완전히 틀린 경우가 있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지난 윤석열 대선 대통령 당선될 때, 그때 깜깜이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 당시 이재명 후보를 7% 정도 앞서는 것으로, 많게는 뭐 10%까지 앞서는 것으로 대충 나왔단 말이에요. 그랬는데 깜깜이 기간 동안에 그야말로 대추격이 이루어져 가지고 불과 0.73%, 24만 표 차이로 간신히 윤 대통령이 신승을 거뒀단 말이죠.
그러니까 그때를 봐도 이게 뭐 여론조사는 여론조사고 또 투표는 투표고, 그 다음에 이제 얼마나 투표하러 나가느냐가 중요하고, 얼마나 투표하러 나가느냐가 중요하고, 이제 부울경 지역의 투표율이 제일 중요하죠. 부울경이 약 전체 유권자 수의 18% 정도를 그쪽에서 갖고 있습니다. 많은 숫자죠. 근데 여기가 사전투표율이 굉장히 낮았잖아요. 사전투표율이 낮은 이유가 뭐냐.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실망, 국민의힘에 대한 실망, 자유보수우파에 대한 실망 등등으로, 아니면 이번 선거에서의 뭐 어려운 국면 등 때문에 선거를 포기한 사람이 많은 거냐, 아니면 이재명을 심판하기 위해서 지금 벼르고 벼르는 중이냐. 그래서 더군다나 부정 선거에 의심이 있기 때문에 사전투표 안 나가고 본투표에 나가려고 벼르고 벼르는 것이냐. 여기에 따라서, 그러니까 오늘 만약 투표를 포기하는 TK, PK가 많으면 상당히 어려워지고, 적극적으로 여기서 정말 벌떼처럼 누구 말대로 몰려나온다면 대역전이 가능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
요금 1,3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이런 상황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어제 부산, 울산, 진주 이 거점을 공략했는데요. 이건 아마 투표를 올리려는 박근혜 대통령의 어떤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아마 박근혜 대통령도 어느 정도는 지금 상황을 보고받았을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 국민의힘에서 여론조사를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여론조사에 대해서는 공표만 안 할 뿐이지, 아는 사람은 그 선거 캠프라든가 이런 데서는 이걸 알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지금 TK와 PK 민심을 좀 다독거리고 지지를 올리지 않으면 어렵고, 여기에서만 지금 투표율이 높아지면 그리고 지지율이 나오면 이긴다는 그런 어떤 정보를 갖고 부울경 집중 유세에 나섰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이명박 대통령이 청계천에 나선 것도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투표율이 관건이다. 투표율이 관건이다.
지금 뭐 제 댓글 쓰시는 분이라든지 가끔 또 문자 오시는 분들 보면은 주소지에 이미 나는 갔다, 투표하러 갔다. 그러니까 자기 주소지가 지금 뭐 어디에 있는지를 빨리 확인해야 돼요. 어떤 사람들은 자기 주소지가 어디 있는지를 확인도 안 하고 있다가 옛날 주소지라든가 또는 뭐 주민등록을 A로 해놓고 나서는 깜빡하고 B로 찾아가면 사전투표야 뭐 관내표가 있고 관내 투표가 있고 다 할 수 있지만 아무데나 가도 할 수 있는 게 사전투표 아닙니까? 근데 본투표는 자기 주소지로 가야 돼요. 주민등록지로 가야 돼요. 근데 엉뚱한 데를 가면 안 됩니다. 주민등록증을 챙겨야 돼요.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이나 신분증을 꼭 챙겨야 됩니다. 신분증 없이 가가지고서 말이죠. 도장을 챙길 필요 없어요. 지금 뭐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도장 가져가라, 사인하지 말고 도장 찍으라 그러는데 꼭 그럴 필요 없어요. 그래서 사인을 해도 뭐 도장을 찍어도 뭐 그것 때문에 뭐 부정선거 하고 못하고 그건 아닙니다. 근데 특히 조심할 거는 자기 도장 가져가가지고서 기표에서 해서 자기 도장 찍으면 큰일 납니다. 그건 무효입니다. 거기 기표소에 있는 그 기표 도장을 찍어야지 자기 도장을 가져가가지고 자기 도장을 꾹 눌러 찍으면 그건 무효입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저한테 어떤 분이 이제 문자로 왔는데 그러면서 이거를 좀 빨리 알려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냐면은 뭐 지금 부정투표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형상기억 종이를 우려하잖아요. 형상기억 종이, 그러니까 지금 뭐 종이가 뭐 스스로 펴졌다 뭐 그런 되지도 않는 논리 뭐 이런 건데, 어쨌든 간에 내 표를 한 표 지키고 싶다. 내 표가 뭐 지금 뭐 어떻게 부정이라든지 부실이라든지 하여튼 뭐 이런 거에 의해서 도난 당하는 걸 원치 않는다. 도둑맞는 것을 원치 않는다 그러면 투표용지를 세로로 접으랍니다. 세로로. 가로로 접지 말고 뭐 가로로 이렇게 네 번 접으라는 말이 있는데, 그러면 그 번져가지고 우리가 찍었을 때 그 인주가 있잖아요. 그 인주가 번져가지고서 이렇게 잘못한 무효표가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세로로, 가로로 접지 말고 세로로 접어라. 예. 왜냐하면 이 가로로 접으면 나는 어디를 찍었는데 그게 바로 이게 마치 복사 효과가 나타나 가지고 다른 데도 이렇게 찍히게 되면은 두 군데 찍히는 효과가 나타나잖아요. 그러면 이게 무효가 돼요. 예, 그런데 세로로 접으면 상관없다. 그러니까 투표지를 받았을 때 이건 길지가 않아요. 몇 명 안 되기 때문에 길지가 않습니다. 그러면 세로로 먼저 세로로 접고 그리고 다시 가로로 접어라. 세로로 접고 그 다음에 가로로 접는 거야. 가로로 접지 말고 세로로 접고 그리고 가로로 접어라 라고 지금 알려왔습니다. 물론 뭐 가로로 접어도 인주가 묻어나지만 않으면 되니까 인주를 호호 말려가지고 불어가지고 말린 다음에 접는 사람도 있더라고. 뭐 그래도 되겠죠. 거기서 후 이렇게 불어가지고 이렇게 말르면 뭐 가로로 접어도 번지지 않으니까 다른 데 찍히지 않으니까 상관없는데, 어쨌든 이걸 인주를 세게 찍어가지고 이게 가로로 접으면 내가 접은 칸에서 이게 복사가 돼가지고서 다른 칸에도 그럼 이게 무효가 될 수가 있다는 거야. 뭐 그런 경우는 많지 않은데 어쨌든 또 내 표를 확실하게 지키고 싶다 그러면 인주를 찍고 한번 입김으로 불어가지고 이렇게 말리는 것도 괜찮겠죠. 아니면 또 세로로 접고 나서 그 다음에 가로로 접어라. 이렇게 저한테 알려왔으니까 여러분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좀 아셔야 될 일이 뭐냐면 2025년 6월 2일 자정 12시죠. 자정부로 선거운동 기간이 끝난 거예요. 오늘은 선거운동 기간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오늘은 선거운동 기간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우리 김문수 후보도 어제 강남역에 가가지고서 11시 50분까지 딱 했잖아요. 11시 50분까지만 딱 하고서 차 타고서 설랑현 여사랑 떠났거든요. 왜 그러냐면 12시까지만 하게 돼 있어요. 6월 2일 12시까지만 자정까지만 선거운동 기간이야. 그러니까 오늘은 선거운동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누구 뭐 찍읍시다, 뭐 피켓 들고 뭐 이런 거 원래 전혀 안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원칙적으로 뭐 SNS에다가 뭐 퍼날르고 뭐 누구 뭐 퍼날르는 건 되는데 누구를 딱 찍어가지고 누구를 찍으러 투표하러 갑시다. 누구를 찍어야만 됩니다. 누구는 안 됩니다. 누구 찍으면 나라 망합니다. 이런 거는 원칙적으로는 그거는 선거법 위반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그걸 좀 아시고 뭐 요령 있게 뭐 여러분들이 지금 원하는 지금 우리의 호프를 갖다가 그야말로 또 알리는 거 이건 가능하죠. 그러니까 댓글 같은 거 뭐 이렇게 조금 심하게 쓰지만 않는다면 상관없을 것 같고, 뭐 기사 같은 거 링크해 가지고 뭐 기사 지금 상황의 기사, 지금 예를 들어서 뭐 투표율이 얼마다, 뭐 지금 각 당에서 나오는 어떤 그 얘기, 성명문 뭐 이런 것들 막 퍼져나르고 그건 상관없어요. 그런데 오늘은 어쨌든 선거운동 기간이 아니다. 그래서 원칙적으로 선거운동은 금지된다. 그러니까 그걸 모르고 오늘 혹시 어떤 분이 또 피켓을 들고서 막 돌아다니고 뭐 그러면 안 됩니다. 그런 거는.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 강신업TV 독자들께는 그걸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걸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, 아니 뭐 우리가 이제 원하는 후보는 누군지 뭐 여러분께서 그거를 뭐 이름을 갖다가 연호한다든지 뭐 그런 건 상관없어요. 근데 누구를 찍으면 안 됩니다. 누구를 찍으러 갑시다. 이런 식으로 그냥 투표하러 갑시다. 이건 상관없어요. 예, 투표하러 갑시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투표하러 갑시다만 하면 돼. 투표하러 갑시다. 결국 투표율이 높으면 우리가 유리하고, 지금 투표율이 77%가 되려면 오늘 한 43% 정도만 되면 되는데 한 80%까지 투표율이 가면 사실은 더 유리한데, 제가 그 언론사 우리 간부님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투표율이 오늘 45%가 나오면, 오늘 45%가 나오면 유리하다고 그럽니다. 투표합시다. 여러분 지금 투표합시다. 투표하러 가시죠.